몇 년 전에 그 대학 그 교수가, 홍대 그 교수가 딸이 32살 뭔가 그랬는데 결혼했는데 그 삼성에 아주 좋은 신랑으로 이렇게 서울대학교 수석으로 졸업하고 삼성에 특혜로 들어간 그 사위를 결혼을 시켰는데 몇 달 안 갔는데 그 딸이 몸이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 여성병원에 종로 5가인가 6가 거기에 가서 보름 동안 있었는데 병명을 모르는 거예요. 또 그 다시 연세 세브란스 병원으로 거기에 다시 옮겼는데 거기에도 병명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사도 약도 못 주는 거예요. 그 몸이 자꾸 굳어지는 거예요. 점점 굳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 전문적으로 팔을 피었다 우리 때 지압하는 식으로 그거 외에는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어머니가 권사님인데 어머니가 부족한 저에게 내 손에 든 게 뭔지 압니까? 돈입니다. 담당 의사 보고 이 딸만 고쳐주면은 돈을 달라는 줄 테니 현찰 가져왔다는 거야. 은행 통장도 있어야 되는데 너무 다급하니까 그래서라도 부모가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을 보이는데 병명을 모르고 그 병원에서 속죽 못해서 죽었어요. 그 우리도 왜 이렇게 사업이, 직장이, 가정이, 건강이 왜 이 사건이 생겼을까? 사건이 그 근본을 깨달아야 되는데 그 무서운 공포의 물을 건네고도 오늘 내용이 여기에 너의 대적을 당치 못한다 그랬어요. 그럼 왜 그러냐면은 오늘 그 내용이 바로 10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을 믿는다는 뜻이고 하나님 뜻에 벗어나지 않는다는 뜻인데 이스라엘이 여기 보면은 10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일어나라. 여기에 일어나라는 내용은 선택을 바로 하라, 일어나라. 어찌하여, 왜, 무엇 때문에 이렇게 엎드리느냐? 엎드린다면 사건에 눌리느냐, 사건에 거기에 묶이느냐, 엎드리느냐.
이스라엘이 믿는 사람이 범죄하여, 믿는 사람이 범죄는 습관적으로 세상적으로 하나님 뜻에 빗나가는 거, 여기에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한, 명령하신, 지정하신, 책망하신 명한 나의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의 명령을, 약속을, 계명을, 말씀을 어겼다. 어긴다는 말씀은, 어긴다는 뜻은 너 생활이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없이 살아간다. 어기고 곧 그들이 바쳤던 말씀은 하나님의 것으로 봉헌된, 드린, 봉헌이라는 뜻은 바친다는, 드린다는 뜻인데, 드린, 그러므로 이스라엘 그 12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 대적을, 이 대적은 원수, 나의 사건이에요. 그러면은 우리들의 그 대적의 어려움이, 내가 몸이 아픈 것도 나의 그 대적이고, 사업에 어려운 것도, 자녀 문제도 믿는 사람이 그 대적을, 사건을 능이란 말씀은, 능이란 여기에 대적을 능이란 말씀은 바로 이걸, 능이란 말씀은 여기 피해갈 수 있는, 소유하고 있는 능이, 소유하고 있는 능이, 피해갈 수 있는 능이 당치 못하고, 여기에 당치 못한다는 말씀은, 능히 당치 못한다는 말씀은 왜 우리가 그 사업이 어려운데도 왜 어려우냐? 어려우냐? 환경이 왜 그렇게 어려우냐? 그래서 사업이든 환경이 어려운 것은 왜 어려우냐면은 믿는 사람이 왜 어려우냐? 관리를 잘못해서 어렵다. 관리를. 어느 교회 장로님이 여의도에 그 사무실을 차려가지고 직원들, 여자들을 그 직원을 6명 두고 영국으로 미국으로 영어를 잘하신 분인데 수출하시는 거예요. 옷을. 그런데 자기는 공장이 없으면서도 영국에서 미국에서 바이어라 그러죠. 그 도매 그 큰 상인들이 들어오면은 이 호텔에 재우고 거기서 필요한 옷을 주문하면은 바로 필요한 만드는 그 공장에 가서 보여주고 그렇게 계약을 하는 분인데, 이분이 어려움을 겪게 된 거예요. 부도가 나게 된 거예요. 빨랑빨랑 부도. 오늘 못 지내가, 내일 못 지내가. 그러니까 전화가 10분마다 오는 거예요. 기도 드려주세요. 큰일 났습니다. 내가 부도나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났다 그러는 거야. 근데 그 집을 팔려는 집도 안 팔리는 거야. 그런데 그러면은 마음에 안 들지 모르지만은 왜 그런지 우리 기도 한번 드려봅시다. 왜 지붕에 방에 물이 새는지, 어느 부분이 잘못됐는지 그걸 찾아 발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다급하니까 식사도 못하고 그냥 10분마다 전화를 오는 거예요. 지가 뭐 하나님도 아닌데 제가 뵐 수가 없잖아요. 그래 기도드리는데, 장로님 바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 사업 때문에 신앙이 성장이 되고 섬기는 교회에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그 사업 때문에 오히려 세상으로 들어갔지 않느냐. 그걸 회개하라. 그걸 회개하라. 그랬더니 알았어요. 다급하니까 알았어요. 알았어가 아니라 진실로 눈물이, 사건이 바로 떨어지면 눈물도 안 나와요. 눈물 내 자녀는 망하지 않는다 그러셨는데, 그런데 바로 사건이 피해가니까 바로 회개하세요. 그래 하루가 지냈는데 그 집이 그렇게 팔리는데 안 팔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밤새 다급하니까 밥 식사도 못하고 우는 거예요. 그래 어거지로 괴로워서 부도나는 그 부분에 놓고 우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역사를 하셔가지고 내가 함께한다 그 음성을 들었는데, 오전 10시에 집이 그렇게 안 팔리던 사람이 누가 집을 사러 둘 부부가 왔어요. 그래 왔는데 그 집을 파는데 3억인가 받아야 되는데 10억밖에 안 준대요. 그러니까 부도 때문에 빨리 팔아야 되겠는데, 그래도 갚아야 돼, 부도를 막아야 되겠는데 우뭇거리다가 3억을 때문에 부도 날까봐 어떻게 계약할까요? 시세로 보면은 3억을 덜 받는데 10억 준다 그랬는데 어떻게 할까요? 주님 앞에 회개 기도 드렸느냐? 드렸대. 참으셔. 못 판다 그랬어요. 아이고, 그거 안 되면 어떻게 해? 이 사람 안 사면 어떻게 해? 회개했으면 좀 들어주십니다. 회개하는 자의 하나님이신데 마가복음 1장 15절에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랬으니까 알았습니다. 또 기도를 부탁, 네, 알았습니다. 만약에 안 팔리면 도덕적으로 제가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부도가 나게 되면은. 그랬는데 안 팝니다. 강하게 했더니 그 자리에서 알아서 돌아오는데 30분 만에 전화 오는데 계약합시다. 30분 만에 3억을 벌은 거예요. 네, 3억을. 그래서 그 장로님이 두고 두고 그렇게 부족한 저를 내가 어떻게 한 거 없는데, 그래서 그 양반이 그걸 잊지를 못해가지고 부족한 저에게 그 가분한 식사를 여러 번 대접을 받았어요. 그랬는데 왜 이 대적 나에게 몸 아픈 것도 대적이고 사업도 모든 환경이 편안하지 못한, 즐겁지 못한 그 대적이 능히 이길 수 있는데 왜 당치 못했느냐 라고 했으면 관리를 잘못했어요. 그 사업 때문에 신앙이 한 계단 더 올라가서 주님을 더 잘 섬기면 그 사업이 잘 될 텐데 오히려 사업 때문에 신앙이 주일날 예배 드려야 될 장로가 공항에 가는 거예요. 공항에서 호텔에 데려가가지고 거기서 같이 대화하고 식사하고 그럼 주일을 이렇게 보내는 거야. 그리고 사업 때문에 신앙이 조금 조금 식어진 거예요. 이걸 깨닫고 나의 대적. 그러면은 우리는 그런 사업은 아니지만은 몸이 아프다든가 물질 문제 여러 가지 사건을 이길 수 있는데 왜 당치 못하느냐. 따라서 근본이 관리를 잘못했어요. 에베소 6장 2절에 하나님의 약속은 누구에게 이루어 주시냐면 나에게 여러분에게 이루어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고 행하고 따르는 그 믿음에 하나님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냥 내가 기도드렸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어떻게 들어쓴다, 내가 축복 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후손들이 길이 열린다, 그 음성을 듣기가 들었다면은 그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 뜻에 벗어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은 선한 데 대한 약속이에요. 바로 사는 자에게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다시 반복해 드리면 대적, 건강, 물질, 환경, 자녀 문제 여러 가지 대적을 능히 이길 수 있는데 왜 당치 못하느냐, 왜 이기지 못하느냐.
이기지 못한 근본을 보니까 관리를 잘못했지 않느냐. 여기 관리를 잘못했지 않느냐. 그 다음에 관리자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외면 실패를 보았느니 이는 자기도 바친 바. 그리고 우리가 마태복음 25장 14절에 물질이 관리 물질 버스나 지하철 타다가 거스름 돈 몇 립이 내 포켓에 있으면 내 것 같으면 따라서 그것마저도 주님의 것이에요. 그러면 건강도 전체가 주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비워서 주셨는데 마음이든지 기도든 전체 주님 것이에요. 주님께서 만들었으면 주님 것인데 주님의 뜻에 원하시는데 주님 계획의 목적에 벗어나지 않으면 늘 강건하게 늘 축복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자의 역사시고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기뻐하지 못하신 날 나도 바침받았어요. 하나님께 드림받았어요. 믿는 그날 그 시간부터 부족한 거 인정받지 못한 내 자신을 주님께 바친 바, 여기에 바쳤다는 뜻은 드렸다는 뜻이에요. 맡겼다는 뜻이에요. 내게 아니에요. 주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그러면 주님의 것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 주님께 드렸으니까 생각도 방법도 계산도 발걸음도 발도 드나들지 말고 기웃거리지 말아야 되는데 믿는 자들이 모든 물질도 건강도 이기지 못하는 거는 이길 수 있는데 왜 못 이기냐면은 관리를 잘못했어요. 관리를. 그리고 장로님이 그렇게 그 사건을 통해서 이제 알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안 됐는데 이제 부도 막아졌어요. 그런데 물건 안 팔리는 거예요. 장로님. 그러니까 다급하니까 부족한 저에게 계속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 기도드리는 가운데 영국에서 여자 그 큰 도매상 중개 뭐 이게 물건 살 바이어가 오는 거예요. 장로님, 영국에 여자가 뚱뚱한 이런 여자가 옵니다. 맞아요. 우리 회사 물건 제일 많이 가져가는 여자입니다. 곧 들어옵니다. 들어올 때에 공항에 가서 좋은 차를 갖다 태워가지고, 물론 그 자기 집 호텔에 재우고 하는데 차를 타고 호텔 갈 때까지 복음으로만 대화를 하세요. 사업 상술로 하지 말고 복음으로 복음으로 복음으로만 그 사람들 믿는 사람들이 맞대 믿는데요. 복음으로만 대화를 하세요. 그랬더니 이 양반이 호텔에 가 있으면서 하룻밤 잤는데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여기에 저기에 이렇게 명품을 가서 잔뜩 이렇게 살래 계약하는데 한마디 한 거야. 내가 들어올 때는 호텔만 당신 신세 지고 5분에 내가 관광차 왔다 하고 다른 물건을 사줘가 그렇게 계획을 하고 왔는데 호텔에서 잠을 잤는데 복음으로 대화한 게 잠을 잤는데 그게 자꾸 귀에 생생 살아나는 거야. 그래서 자기 계산대로 못해. 자기는 5분에 관광차 왔다고 하고 자기 나름대로 자유롭게 이 사람 비싼 것 같아서 자기 나름대로 남대문으로 이렇게 가서 소문도 그렇게 한번 길을 새로 틀려고 들어왔다는 거야. 근데 호텔에 자는데 계속 그 믿는 여자, 영국 사람인데 믿는 사람인데 성경 말씀에 대화한 것이 여자고 남자지만 그게 자꾸 떠오른 거야. 그래 그 이튿날 장로님 앞에 고백한 거예요. 내가 5분에 솔직히 들어와서 당신 앞에는 관광 왔다 그래고 내 혼자 자유롭게 남대문 이렇게 여러 군데 가서 다른 데를 틀라고 왔는데 잠을 자는데 계속 당신 말한 거 성경적으로 아브라함 얘기, 베드로 얘기 이게 떠나지 않는다. 그래서 거기에서 엄청난 몇십억치를 가져간 거예요. 그 소리까지 장로가 저한테 한 거예요. 그러면 믿는 사람이 왜 건강의 대적, 물질의 대적, 어려움의 대적, 환경의 대적을 왜 이길 수 있는 걸 못 이겼냐면 따라서 단 하나, 관리를 잘못한 거예요. 하나님 것이 하는 그 12절에 보면은 이는 자기도 나도 부족하지만 하나님께 바친 거예요. 바쳤다는 말씀은 어떤 환경에도 끝까지 하나님의 것으로 관리한다는 뜻이에요. 생각도 마음도 방법도 입술도 손발도 전체가 하나님 것으로 관리한다. 그러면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넉넉하게. 그 다음에 우리 예레미야 레위기 27장 28절에 오직 여호와께서 아주 바친 그 물건을 그냥 바칠까 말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아예 바치면서 아예 완전히 경계를 한계를 넘어서 아버지께서 드린 거예요. 아주 아주 바친 그 물건을 사람이든 생축이든 기업이든 밭의 기업이든 팔지 못한다는 말씀. 전체가 한번 바쳤으면 하나님의 것으로 관리를 하라. 하나님 것으로 관리하라. 팔지 못하고 하고 속하지 못한다는 말씀. 인간의 것으로는 관리하지 말아라. 한번 주님 우리가 그 기업을 크든 적든 기업에 예배를 드렸다면은 구멍가게를 하든 식당을 하든 예배 드렸으면 예배 드린 그 후로 그 식당이든 옷가게든 신발가게든 예배를 드렸으면 그 나머지부터 하나님의 것으로 관리를 하라. 예배 드리고 자기 맘대로 하는 거야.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성경 1.1이라도 오차가 없잖아요. 여기에 보면 아주 바친 그 물건을 바친 생축이든 기업이든 밭이든 팔지 못한다는 말씀, 하나님 것으로만 관리를 하라. 그 다음에 못하고 속하지 못하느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며 아주 바친 그 사람은 다 속하지, 아주 바쳤다는 뜻은 내 것이 아닌 전체 하나님의 것으로 관리하고 속하지 못한다는 뜻은 따라서 하나님 것으로 드렸기 때문에 오염된 생활 못한다. 내가 내 거를 오직이라는 말씀은 아주 아주 확실히 하나님 것으로 드렸어. 드렸으면 내 걸로 관리를 못한다. 아주. 그래서 속하지 못한다는 말씀은 하나님 것으로 드렸으면 오염된 생활하지 말아라. 조롱받는 신앙생활 하지 말아라. 인정받는 생활하라. 우리는 주님 앞에 또 고백해야 되잖아요. 나는 귀신하고는 문자 그대로 상대적으로 교제를 안 했어. 주고받고 안 했어. 그런데 더럽혀진 생활 했어요, 안 했어요? 그게 귀신하고 교제하는 거야. 왜 믿는 자들이 사업에 어려움 당하고 자녀를 통해서 몸부림치고 환경을 통해서 왜 어려우냐? 아예 하나님 것으로 드렸으면 그 다음부터 하나님 것으로 관리를 하라. 입으로만 주여 주여 신앙의 열매가 없으니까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영감으로 그 순간에 많이 바뀌어서 예배 시간 오면 다 전달해야겠는데 이 어리석어서 준비할 때 몇 분도 전달 못해요. 몇 분도. 아예 주님 것으로 넘겼으면 뭐든지 주님의 것으로 관리를 하라. 속하지 말아라. 오염된 생활하지 말아라. 조롱받는 생활하지 말아라. 우리 조롱 많이 받았잖아요. 우리 오염된 생활 했잖아요. 그전보다는 많이 변한 것 같은데 아직까지 마음에 내 마음에 안 들면 불평, 원망, 고집, 미움이 있잖아요. 이게 오염된 생활이 아직까지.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바로 주님께 드렸으면은 인간적으로 관리하지 말고 다시는 오염된 생활, 조롱받는 생활, 저게 무슨 집사야. 교회에서는 집사님으로 장로님으로 불러주고 하는데 교회 밖에는 저게 무슨 집사야. 저게 무슨 교회가, 그 한마디가 하나님 편에 보시는 오염된 생활인데 받으려고 생각하지 말라. 받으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주시는 하나님, 지금 경제가 주님 은혜 가운데 풀어놔 주셔가지고 100가지 듣고 와가지고 너도 나도 세상으로 물결처럼 흘러가고 있어요. 물결처럼. 바로 지적하면 싫은 거야. 왜? 내가 아파트 평수가 얼마짜리인데, 자가용 얼마짜리인데 지적하면 싫은 거예요. 디모데전서 5장 20절에는 잘못한 것은 바로 회중들 가운데서 지적 알려 책망하라 그랬는데, 누가 책망을 받아? 내 아파트가 몇 평짜리인데, 자가용이 얼마짜리인데, 한 달 내가 월급이 얼마짜리인데, 한 달에 돈을 내가 얼마나 버는데 시시하게 나를 책망해? 떠나버리는 거예요. 믿어도 주님의 뜻에 밖에 나가 믿어요. 그러면은 오늘 아침 제가 새벽 예배 그걸 드렸습니다마는 새벽에 더 강하게 드려요. 알아야 되겠길래, 비아나가 와야 되겠길래 그 사모하고 둘이 예배 드렸는데, 학교도 시험을 봐야 되고 공무원도 시험, 운전면허 시험, 세상적인 시험은 지금 잘못 다음에 잘 보면 돼. 심판 때 그 심판을 어찌 피할래? 어찌 피할래? 어찌 피할래? 그래서 다시 반복해드리면, 주님께 드렸으면은 식당을 하든 뭐 옷가게를 하든 뭘 하든 거기 예배를 드렸으면 예배 드린 후로 완전히 주님의 것으로 관리하면은 주일에도 아름답게 문을 딱 닫고 온전한 십일조 드리고 물건을 사든 파든 정말 교회 다니는 사람 다르다. 그런 인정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쏟아부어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속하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속하지 말라는 말씀은 다시는 오염된 생활하지 말고 조롱받지 말아라. 조롱받지 말아라. 다른 사람에게 입가에 오르내리지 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게, 입가에 오르내리지 말라. 그 다음에 우리 고린도전서 봅시다. 로마서 그래 14장 8절. 로마서 14장 8절 보면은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는 주의 것이 전체에 사나 죽으나 전체 주님의 것으로 관리합시다. 주님 것으로 사나 죽으나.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은 하나님께 영광 돌려라. 그리고 이 내용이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27장 3절에 은 30으로 우리를 대가를 지불하고 사주셨으니 우리가 바로 늘 주님 것으로 관리를 하자. 주님 것으로 생활하자. 그렇게 말씀해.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10장 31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 그런즉 진실되게 확실하게 참으로 정직하게 너희가 먹든지, 여기 먹든지 마시든지란 말씀은, 여기 먹든지 마신다는 말씀은 따라서 먹든지 우상의 제물, 제사의 제물, 우상의 제물과 제사의 음식 외의 거예요. 먹는다는 뜻은 대글스럽게 우상의 제물, 제사 음식을 다 망라가 아니라 우상의 제물과 제사 음식 외의 것, 또 마신다는 말씀은 술 외의 것, 무엇이든지 전체 전부 어느 것이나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